실제로 이게 산이라면, 자, 여러분이 친구랑 등산을 가는데 여기 여러분이 가고 있고 친구가 여기 좀 가고 있어. 그럼 얘가 반대편에 있잖아. 안 보이겠지? 그럼 어떻게 누가 더 높이 있냐를 어떻게 판단할까?
발 내렸어.
발을 내려도 좋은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비교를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지. 그러니까 땅바닥 똑같은 지면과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까지 길이랑 재가지고 얘가 짧으면 덜 올라간 거고 높으면 많이 올라간 거잖아. 맞지? 그럼 반대로 이야기하면 꼭지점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짧으면 얘는 많이 올라간 거고 꼭지점에서부터 길이가 길면은 덜 올라간 거라고 볼 수 있겠네. 그렇게 누가 더 높이 올라갔나를 비교를 하자는 소리야. 그러면 얘를 전개를 했을 때 전개도를 생각을 해보면 전개도 중심각은 얼마?
뭐 100, 129만 3분의 8.
120도? 그러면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가 A 지점인데 A 지점에서 B 지점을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자, 꼭지점에서 가까우면 멀리 간 거야. 등산하는 코스는 이렇게 가고 있는 거고, 이해되죠?
네.
이 중에서 펼쳤더니 이렇게 가고 있는 거잖아. 등산 코스가 지금 이거지. 이 중에서 꼭지점이 제일 가까이 있는 점은 어딜까?
이지.
B가 제일 가까워? B가 제일 가깝나? 여기가 꼭대기인데 정상. 이 산을 전개해서 펼쳤는데 얘가 정상이야. 얘가 정상에서 제일 가깝냐고. 무슨 말인지 이해 안 돼? 여기서 수선을 내렸을 때 이 지점이 제일 가깝잖아.
아,
아니야? 여기서 붕 이 정도 갔으면 이 친구는 지금 이 정도 있는 거고, 이 친구가 이렇게 가다 어느 지점 정도 됐을 때는 여기를 지나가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지나가고 있는 것들은 이 정도 간 거고, 그 상황에서 방금 이야기했잖아. 꼭지점까지 거리가 짧으면 높이 간 거라고.
예.
그럼 가장 짧은 지점은 수선의 발이겠지. 그럼 얘가 가장 높이 등산한 거라고. 그러면 어디가 내리막길이겠어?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우리가 원하는 답인 거잖아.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에다가 여기 길이는 60인 거고 얘는 50인 거고, 맞죠? 120도. 각은 모르겠습니다. 내리막길 물어봤으니까 이쪽 부분을 만약에 세타라고 둔다면 답은 50 곱하기 사인 세타가 답이겠지. 내리막길 답은 50 곱하기 사인 세타가 답입니다. 그럼 얘를 알기 위해서 우리 그 120도는 아니까 이쪽 부분의 각은 3분의 2파이 마이너스의 세타 이렇게 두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두 왼쪽 오른쪽에서 공통변이지. 맞죠? 얘가 공통변이잖아. 얘를 요쪽 삼각형, 이쪽 삼각형 양쪽에서 표현을 해보자고. 여기서는 뭐 어떻게 표현할까?
60 사인 저 3분의 파이 마이너스
공통이 되는 변이 60 곱하기 뭐라고?
사인.
코사인이지.
아, 코사인.
오른쪽에서는
50 코사인 50 코사인
10 나누고 얘는 어떻게 분리를 좀 해야 되겠네. 6 코사인 120도 얼마? 코사인 120 마이너스 2분의 1에 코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120도
마이너스 2분의 2분의
플러스 2분의 1 루트 3 사인 세타는 5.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 3이죠? 아, 마이너스 3이지. 넘어가면 여기 8 코사인 적어주면 되겠네. 6이랑 얘랑 곱하면 3 루트 3 사인 세타는 여기 곱한 마이너스 3이 넘어가서 8 코사인 세타. 그럼 코사인 내리고 사인 열로 가게 되면 코사인 분의 사인은 뭐랑 같죠? 탄젠트 세타죠. 탄젠트는 3루트 3분의 8. 유리화는 좀 이따가 하고 우리는 사인 세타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예각이겠지. 그러면 탄젠트가 여기가 지금 세타인데 얘가 3루트 3이고 얘가 8인 거잖아. 빗변 얼마?
저
27이랑 64랑 더하면
80, 80, 91, 91, 91, 루트 90.
산수 안 되죠? 91. 그러면 답은 50 곱하기 사인 세타. 옆에 적자, 밑에 적자.